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 일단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laughs> 머리를 다시 깜빡하게 잘랐습니다. 제가 이게 혼자 항상 머리를 자르는데 제법 잘 자르는 것 같아요. 이제 보면 그죠? 이게 옛날엔 잘 못 잘랐는데 지금 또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뭐든지 하니까 늘어난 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오늘은 또 어떤 얘기로 또 하루를 때울까 <laughs> 고민을 하다가, 이게 맨날 얘기하는 게 사실 주제만 이렇게 딱딱딱 정해지면 의외로 이게 레코딩 금방 끝나거든요. 보통 1시간 안에 끝나, 주제만 정하면. 근데 문제는 그 주제를 정하는데 막 몇 시간씩 걸릴 때가 되게 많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은 좀 약간 미지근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겪었던 일들인데, 제가 지금 외국인 어플로 <laughs> 지금 여자들이랑 연락을 문어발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뭐 연락은 상관없잖아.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 나한테 없었던 일이 일어난 거야. 뭐냐면 제가 일전에 말했잖아요. 일단 못생겼거나 평범한 사람들은 벌크업을 하라고. 내가 벌크업 해가지고 몸이 커져 보이는 사진들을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매칭이 너무 잘 되는 거야, 옛날과 달리. 그래서 양적인 면에서도 많은 여자한테 컨택이 들어오고, 그리고 질적인 부분에서도 옛날보다 진짜 이쁜 여자들, 옛날 같은 경우는 이런 애가 날 따먹으려 한단 말이야, <laughs> 이게 분노할 정도였다면 지금 그런 애들은 아예 오지도 않고, 딱 봐도 이제 괜찮은 애들 있잖아. 그 중에서 심지어는 와, 이렇게 이쁜 애가 나한테 먼저 뻐꾸기를 날렸단 말이야 하는 애들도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게 국가별로 이게 살펴보니까 이게 되게 신기한 게, 확실히 나는 일본 여자한테는 먹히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일본 여자한테는 뻐꾸기가 한 번도 안 날라와서 아직까지도 <laughs> 한 번도 안 날라왔고, 그리고 보통 날라온 거 보면 북아프리카는 여전히 날라와요. 북아프리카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이 거기 인기가 있거든. 그래서 뭐 알제리, 모로코 이런 사람한테 연락이 오고, 근데 최근 들어서 특히 연락이 많이 오는 국가 세 개가 어디냐면 중국, 싱가포르, 홍콩 이쪽에서 많이 연락이 와요. 물론 그 중에서는 이제 뭐 비트코인 사기치려고 온 애들도 있지만서도 그렇지 않은 애들도 되게 많거든. 그래서 연락을 이제 한 명씩 받다 받다 보니까 많이 쌓인 거야, 그게. 여자들이 많이 쌓여 있더라고. 그래서 중국 여자랑은 대화할 때 중국 여자는 보통 이게 또 영어를 잘 못하더라고. 그러면 라인 있으면 라인에 뭐 통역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글로 치면 바로 중국어로 번역되고 해서 그걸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뭐 홍콩, 싱가포르 애들은 다 영어 네이티브니까 나도 영어 공부하는 셈 치고 이제 영어로 이게 대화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 이게 연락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면 이게 뭐 공부를 한다는 개념보다는 나도 모르게 약간 어장관리처럼 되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뭐냐면 뭔가 맛있는 걸 먹었어, 먹고 있어. 한국에서 맛있는 거 먹고 있는 사진들이 있으면 딱 보내줘. 근데 문제는 이게 똑같은 사진을 <laughs> 6명한테 다 보내는 거야. 탁탁탁탁탁 다 보내는 거야. 보면서도 야 씨발 내가 어장관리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이게 다양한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잖아. 다른 나라 국가 사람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내가 몰랐던 사실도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지금 중국 여자애랑 이렇게 연락하고 있는 애가 두 명이 있는데, 그 어딜 가나 확실히 자국민 남자를 혐오하는 사람들은 되게 많구나. <laughs> 그래서 걔도 중국 남자를 싫어하는 거야. 그런데 물어봤어. 아니 왜 중국 남자 존나 so sweet하지 않냐고. 다 하잖아. 설거지하고 집에서 빨래도 하고 밥도 하고 장도 보고 일도 하고 그러잖아 라고 했는데, 근데 걔가한테 내가 되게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일본에선 남자가 능력이, 아니, 중국에선 남자가 능력이 있잖아요. 바람 피는 걸 되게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긴 그게 싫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중국에서는 그런 게 또 있었구나. 그렇게 가정적으로 알고 있던 중국에서는 남자가 능력이 있으면 바람 펴도 아, 당연히 피는구나. 약간 이런 게 있대. 그래서 아, 그런 게 있었구나. 그거 되게 놀랬고, 그리고 반대로 이제 뭐 싱가포르나 이런 애들이랑 얘기해 보면 좀 이게 또 재밌는 생각을 하게 되죠. 어떤 걸 재밌는 생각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세율이 되게 낮아요. 개인 세율이 20%거든요. 대한민국은 42%에서 뭐 지방세 포함하면 46%까지 올라간단 말이야. 그런데 그리고 일단은 46%에서 끝난 게 아니라 죽으면 또 이제 상속세 이런 거 내잖아. 그리고 특히나 대주주 되면 또 세금을 또 65% 낸단 말이야. 그러니까 돈 많이 번 사람들은 살아생전에 46%의 세금을 내고 죽어서는 65%의 세금을 낸단 말이야. 대한민국이 이딴 식이야. 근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그 개인 세율이 20%고, 그리고 뭐 상속세, 증여세가 아예 없어, 그쪽은. 그래서 보통 상속세, 증여세 없는 나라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한국에서도 싱가포르 사람들이 많이 이탈해 나가고 있어. 부자들이. 그 상속 증여세 때문에 그런 것들이 되게 크단 말이야. 근데 이게 싱가포르에 투자 이민을 가게 되려면 돈이 좀 많이 필요해. 한 20억 정도 있어야 된단 말이야. 통장에 그렇게 꼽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어떤 경우든 이제 그 나라의 국적을 따기 가장 쉬운 게 그 나라 사람이랑 결혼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야, 내가 얘를 꼬셔가지고 결혼하게 되면 나도 바로 이제 싱가포르 사람이 될 수 있네. 약간 그런 생각 있잖아. 그래서 <laughs> 그런 생각들을 이렇게 한 번씩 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근데 굉장히 놀라운 것들은 뭐냐면, 내가 연락을 이렇게 하고 있는 애들을 보면 다 이뻐, 진짜. 되게 이뻐. 그래서 물론 여자의 사진이란 걸 믿을 게 못 되지만서도, 야, 이렇게 이쁜 애들이랑 내가 연락을 하고 있단 말이야 라는 게 되게 놀랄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것이 벌크업의 힘인가라고 내가 느끼고는 있는데, 문제는 어떤 게 생겼냐면, 그렇게 많은 여자들이랑 이렇게 연락을 하면서 느낀 게 그런 것 같아. 내가 뭔가 이렇게 사진 같은 걸 딱딱 보내줘도 어떤 애는 반응이 이제 아, 오빠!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애들이 있고, 아닌 애들은 그냥 별 이렇게 미지근한 애들도 많거든. 그러면 내가 어느 날 보니까 미지근한 애가 보면 괘씸해서 그냥 차단을 바로 때려버리더라고. <laughs> 그냥 바로 차단을 딱 박아버리는 거야, 내가. 나는 살면서 뭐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 한 번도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뭔가 이쁜 여자랑 매칭이 잘 되니까 나도 모르게 뭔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차단을 딱 먹이게 되더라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또 한 명, 중국의 한 명이 이제 장리라고 차단을 먹었는데, 걔는 왜 먹었냐 하면 아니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하고 막 사진 보여주고 하다 보니까 얘가 이게 통박이 굴러갔나 봐. 통박이 굴러가서 이제 뭔가 나한테 적극적으로 오는 거야. 얘가 적극적으로 막 오더니 오늘은 뜬금없이 갑자기 이런 거야. 아, 너 나랑 되게 닮은 것 같다. 난 전혀 모르겠는데 닮은 것 같대. 우린 되게 비슷한 것 같고 공통점이 되게 많은 것 같다. 그러면서 너와 더 돈독해지고 싶다. 그래서 내 마음을 담은 선물을 보내줄 테니까 거절하지 말아달라는 거야. 갑자기. 뭐 선물을 보내준다고? 그래서 뭐 이게 선물만 받고 먹튀 해도 되긴 되는데 일단 그거는 내 스타일 아니라면 그건 남자의 길이 아니란 말이야. 그냥 그렇게 되면 이게 뒷걸음질 또 치게 되더라고. 근데 뒷걸음질이 뭐냐면 그냥 또 이게 차단 이렇게 딱 먹이게 되더라고. 무서우니까 <laughs> 뭔가 갑자기 들어오니까 부담스럽잖아. 차단을 그냥 먹이게 되면서도 한편으로 내가 느낀 게, 아니 내가 이렇게 이쁜 여자들한테 이렇게 정말 단호하게 차단을 매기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에는 그거더라고요. 굉장히 쉬운 인연이기 때문에 그런 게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왜? 얘 두 명을 차단을 해도 나중에 또 어플 사이트 가면 또 두 명을 또 채울 수가 있단 말이야. 언제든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쉽게 내가 이제 이렇게 단절할 수 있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뭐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8번째 연애가 끝났잖아요. 그래서 뭐 나는 요새는 뭐 1년씩 만나면 이렇게 오래 만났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그런 관점에서 저는 이렇게 다 오래 만났어요. 이번엔 1년 6개월이었고 전전은 뭐 3년 넘었고 그런 식으로 좀 오래오래 만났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뭐라고 해야 될까, 내가 연애를 나는 많이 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제 주변 사람들을 보면 막 다들 뭐 엄청 많이 한 애들 엄청 많이 했어. 뭐 20명, 30명, 50명 이런 애들 진짜 많아. 그래서 공통점은 연애가 20번이 넘어가잖아. 그럼 그때 아무도 기억 못해. 만난 사람 다 기억을 못하더라고. 10명까지는 기억을 하는데 20명부터는 기억을 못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옛날에 우리가 봤을 때도 되게 궁금한 게 있잖아. 얘네들은 얼마나 나를 하찮게 봤으면 문자를 읽씹을 할까라고 생각한 적이 여러분들 다 한 번씩 있지 않아요? 근데 내가 그 입장이 돼보니까 아는 거야. 야, 여자들 이렇게 카톡이, 나는 6명이랑 연락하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여자들은 카톡 보면 인기 있는 애들은 막 몇십 개, 몇백 개씩 쌓여 있거든, 그게. 그러다 보니까 야, 얘네들한테는 진짜 뭐랄까, 카톡이란 거 자체가 되게 힘든 피곤한 작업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제일 하찮은 새끼한테는 답장도 안 하고 읽고 씹어버리고 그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편으로는 이제 그런 식으로 뭔가 인간관계나 이 사람들 만나는 게 어렵지 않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긴 있거든요. 제가 늘상 말한 포식자라는 표현을 이럴 때 쓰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나한테 이렇게 만났던 뭐 사람들은 한 명 한 명 뭐 <clears throat> 전부 다 뭐 소중하다고 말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뭔가 제가 좀 금사빠 같은 체질은 아니다 보니까 나름 이제 굉장히 가리고 가리고 가려서 사람을 만나거든. 그렇기 때문에 좀 좋은 사람만 만났다고 생각을 해. 그렇게 만났는데, 근데 반대로 나는 그 사람한테 정말 평범한 사람 중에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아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게 되니까 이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특별함이라는 게 또 나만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오늘 한번 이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여튼 뭐 오늘 결론은 뭐 사실 뭐 결론 같은 거 없는 얘기야. 그냥 내가 이랬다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들인데, 이게 뭔가 벌크업을 하고 나서 <laughs> 벌크업하고 되게 이쁜 여자랑 매칭되고 단호하게 막 차단 먹이는 내 모습을 보니까 여자들의 입장이 좀 많이 이해가 되더라고. 여자들한테도 뭔가 그런 보통 20대 때부터 끊이지 않잖아. 그러다가 그런 사람들마저도 나중에 30대가 되고 35 넘어가고 그때 될 때 뒤늦게 만난 남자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인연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잖아. 그래서 인연이라는 것들은 진짜 아까 말한 것처럼 굉장히 쉬운 인연이면 쉬울수록 되게 하찮게 다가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뭐 어플이나 이런 걸로 사람 만나는 거는 이게 뭐 좋은 결과보다는 그렇지 않은 결과가 좀 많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뭐 여기까지고요. 그냥 뭐 한번 내 겪어본 얘기를 주저리주저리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뭐 좋은 얘기, 이것보다 조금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아무쪼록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